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이월 이십삼일이네요. 어, 이월이 끝나가는데 아직은 날씨가 춥습니다. 하지만 어, 봄이 앞에 다가왔다라는 거는 어, 여러 가지로 느끼게 하네요. 뭐 바닥에 냉이들도 좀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꽃들도 예전보다 좀 많이 펴 있는 것 같은 느낌? 네. 어, 여기는 저희 그 겨울을 내, 어, 나기 힘든 식물들을 보관하는 곳입니다. 어, 지난번에도 여기서 제 얼굴을 어, 화면에 놓고 요새 찍고 있는데요. 어, 뭔가 좀 새로운, 올해는 새로운 방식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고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, 제가 요즘 어, 겨울이라 좀 한가하기도 하고 그래서 다른 분들 농장을 좀 몇 군데 다녀봅니다. 아, 그러면서 느끼는 게, 아, 처음에 농장을 만드시면서 필요 이상으로 왜 이렇게 돈을 많이 쓰시나, 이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아, 물론 어, 도시에서 살던 습성이나 뭐 습관이나 뭐 여러 가지 상황을 하면 농촌에 그 갖다 놓고 싶은 그런 물건들이 상당히 많죠. 요즘 어, 겨울이니까 난로 같은 거 갖다 놓기도 하고, 고기 굽는 것도 갖다 놓기도 하고, 또 여러 가지 그 나무들도 어, 그 화초 같은 경우도 아낌없이 막 쓰시는 분, 물론 여유가 있으시면 쓸 수 있겠지만 그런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은 다 고물이 돼버립니다. 가격을 어, 이삼백만 원씩 투자해서 어, 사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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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는 그런 물건들도 어, 한 이, 삼 년 되면 다 고물이 되고, 조금 중고나 아니면 당근을 이용하면 상당히 싸게 사거나 아니면 굳이 필요 없는 그런 물건들이 너무 많죠. 그래서 어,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말씀드리기는 좀 그런, 어, 뭐하지만 어, 어떤 물건에 대한 욕심을 내는 거는 맞습니다만, 농촌, 특히 예, 농장에 어떤 물건들을 투자하는 거, 어, 장치, 기구, 농기계, 그 다음에 어, 고가의 식물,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그 좀 좋은 게, 예, 그 비싼 게 좋은 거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시는 거는 어, 뭐 맞습니다만, 어, 지금 농촌에 초창기에 처음에 귀농을 해서 어, 필요 이상의 비용을 쓰는 게 너무 어, 눈에 많이 보입니다. 그 실제 소비를 어, 많이 쓰는 걸 뭐라고 할 필요는 없는데, 예, 제 걱정은 실제로 어, 너무 어, 어, 과하게 투자가 됐고 그게 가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어, 농장에서는 어, 금방 못 쓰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죠. 그래서 오래 몇 년 쓰지도 못하고, 그리고 그거와 대체될 수 있는 물건들이 십분의 일 가격인 것들이 또 사실은 많습니다. 중고도 있고, 그 다음에 싼 거를 사서 교체를 하는 게 더 효율적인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걱정하는 건 체류 쉼터라고 하는 곳에도 필요 이상의 돈을 쓰고 있는 부분. 사실 농막만 있어도 되지, 체류형 쉼터는 지금 어 뭐랄까요, 과열돼 있다고나 할까요? 어, 사실 그렇게 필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. 아, 지금 컨테이너 같은 거 하나 갖다 놓고 작은 숙소를 하나 만들어 놓으면은 충분하지, 굳이 그 뭐 몇천만 원짜리 체류형 쉼터라고 하는 그 어, 건축회사에서 파는 그런 것들을 갖다 놓을 이유는 진짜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어, 그거, 그런 것들이 에, 그 이제 나중에 만들어가면서 경험해가면서, 아, 요건 꼭 필요하다, 요건 있어야 되겠다, 이렇게 생각할 때 예, 만들어지는 게, 사두는 게 그게 좋은 거지, 처음에 못 모르고 사는 것들 다 어, 헛돈만 쓰게 되고, 그리고는 어, 또 그것 때문에 예, 그 또 여러 가지로 경제적으로 곤란해지면 또 이제 농촌을 떠나게 되는 그런 상황도 원인, 원인이 되는, 원인 제공을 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아, 처음에 들어와서 필요 이상의 그 알지도 못하고 사실 과실, 과일 저기 그 나무들, 나무 농사한다고 나무를 비싼 나무들을 사다 심는 거 거의 태반이 아니라 칠십, 팔십 퍼센트 다 죽죠. 내가 처음에 조금 조금씩 음, 그, 어, 묘목을 만들어서 아니면 얻어서 심어서 경험을 하고 키우면 되는데, 나무도 비싼 거 사고 또 나무를 담는 화분들, 그 다음에 관정도 사실은 최소한으로 싸게 뚫으면 되는데 비싸게 뚫어놓고, 아, 천만 원짜리, 천만 원 이상 되는 거 뚫어놓고 그게 또 문제가 돼서 또 버려지기도 하고. 그러니까 어, 어, 농장에 와서 초기에, 귀농해서 초기에 쓰여지는 돈의 상당 부분은 어, 거의 쓸모없는, 다 못 쓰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아예 없이 시작하거나 필요하다면 어, 최소한의 비용, 아니면 어, 딴, 어, 딴 사람이 쓰던 중고를 얻어 쓰는 개념으로, 방법으로 어, 시작을 하시고, 그 이후에 아, 난 이거 진짜 필요하다, 그때 경험을 해보고 사면은 충분한데, 초창기에 쓰여지는 음, 과도한, 좋은 게 좋을 거라고, 어, 비싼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해서 비싸게 산 거, 그리고 그게 다 무용지물이 되는 거, 그리고 또 그런 거에 대한 어, 선호, 욕심, 이거는 분명히 이해를 하죠. 하지만 절대 예, 시골에 와서 귀농을 생각하시고 작은 텃밭을 뭘 하시든 비싼 물건들은 무조건 회피하시는 게, 피하시는 게 저는 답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것이 필요할 때 예, 적절하게 음, 그 비용이 쓰여지는 것이 진짜 중요하다는 생각을 최근에 여러 농장을 다니면서 느끼고 있습니다. 제 경험으로 말씀드리면 저한테 가장 큰 그 절약 아이템은 지금 어, 도시 한가운데, 아파트 한가운데 제가 팔백 평 농지를 쓰고 있는 게 예, 월, 월이 아니라 연 이백만 원 안짝에 비용만 내면은 국유지 임대 농지고요. 여기에 제가 하우스를 어, 팔십 평짜리 네 동을 졌는데 지금 그 비용이 예, 초창기에 이천육백만 원에 하우스 네 동을 짓고 어, 시작을 했고, 이 안에서 음, 그 갖춰지는 모든 것들은, 웬만한 것들은 다 당근에서 나눔하거나 아니면은 아주 싼 중고들 아니면 싼 물건들을 사서 채워 어, 나가는데, 이 물건도 사실 못 쓰는 것들이 많거든요. 어, 제가 그, 그리고 이 안에서 제가 어, 어느 정도 수입을 내고 생활을 하면서 남은 돈으로 또 키워나가고 또 사, 사고 어, 이런 부분에 대한 어, 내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 부분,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음, 초장, 초창기에 욕심만 좀 내려놓으면 충분히 가능한 얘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런 부분에 대한 어, 세부적인 부분들은 하나하나 아이템별로 어, 하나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자, 여기서 오늘 말씀을 어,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